동아일보 사설인 것 같은데요. 김지연 기자 뭐 사설 같은 그런 글인데, 이재명은 합니다. 이제 그 말이 무섭다. 자, 내용은요, 이재명을 까는 글이에요. 이재명을 까는 글인데 천천히 읽어보니까 나 왜 기분이 좋아지지? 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대선 후보였을 때 내걸었던 슬로건이에요. 자, 이재명은 백칠십일 석 원내 일당 대표가 돼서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던 생략의 힘은 어느덧 앞으로 뭘 더 하려고 들지 몰라서 두려워지는 공포의 힘이 된 듯합니다. 동아일보가 공포를 느껴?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 글을 보고 이재명이 잘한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꽤나 많을 것 같은데? 이재명은 입법 폭주를 한다. 이재명 국회에서 그야말로 폭주하고 있습니다. 당 워크숍에서 개혁 법안과 민생 법안 처리에 속도를 내겠다고 했을 때만 해도 정치적 레토릭이겠거니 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늘 얘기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안 했거든. 늘 안 했어. 그래서 원래 하는 거니까 했는데, 그런데 이재명은 정말 합니다. 이십이 대 국회 임기 첫날 전국민 이십오만 원 민생지원금법을 당론 법안으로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거 칭찬 아니야? 칭찬 아닙니까? 진짜로 하네? 십삼조 원 규모의 정부 여당이 난색을 보이고 여론도 부정 여론이 더 높은 상황인데 그래도 이재명은 하더라. 이거는 뭔가 부정적인 걸 덮어 씌우고 싶은데 핵심은 정치적 레토릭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를 지금 부각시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칭찬인가 비판인가? 비판을 하고 싶은데 칭찬을 하게 되는 이상한 글이 돼버렸어요. 이 대표가 이끄는 민주당은 이십이 대 국회 첫 번째와 두 번째 본회의도 모두 야당 단독으로 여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보통 본회의 일정은 여야 합의가 안 되면 한두 번쯤 미루는 게 관례입니다. 그런데 관례가 법을 이길 수 없다. 굵은 글씨로 써놨어요. 는 명분으로 민주당은 본회의 개의를 두 번 다 몰아붙였습니다. 관례가 법을 이길 수 없다라고 법대로 한 건 칭찬받아야 될 거 아니야? 여론조사 꽃에서 법대로 하는 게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더 지지하고 있어요. 관례가 법을 이길 수 없다면서 밀어붙이고 있다 비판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그걸 더 좋아한다니까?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니까? 이러면서 비판을 하는데 사람들이 칭찬으로 느낄 만한 글이 계속 나옵니다. 이상하잖아. 이걸 까고 싶어. 까고 싶어서 쓴 글 같은데 읽는 내가 왜 기분이 좋아지지? 그래서 이걸 갖고 온 거예요. 그래, 관례가 법을 이길 수 없다. 이재명은 합니다. 진짜 하네? 집권 여당이 불참한 가운데 야당 단독으로 국회가 개헌한 것도, 야당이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 등 주요 상임위원장을 독차지한 것도 모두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민주당은 그렇게 열여덟 개 상임위 중 알짜배기 열한 개는 날름 먼저 가져간 뒤 여당에 남은 일곱 개라도 줄게, 아, 남은 일곱 개라도 줄 때 좋게 가져가라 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는 거 아닌가? <laughs> <laughs> 아니 이거 까고 싶어서 쓴 글 맞아? 악의적으로 쓴 글 맞냐고. 의아하다. 하지만 이재명 대표는 그로도 부족한지 계속합니다. 국방위 아직 구성 못했죠? 지금 하루가 급한 일 아닙니까? 정청래 최고위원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관례 합의 다 좋습니다만 안 되면 법대로 해야죠. 빨리 국회를 열어서 일하라는 것이 국민의 명령이고 국회법 취지 아닙니까? 국방위를 포함해서 아직 구성되지 못한 상임위 신속하게 구성하고 필요한 일에 신속하게 착수해야 될 것입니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아니 이거 까는 글 맞아? <laughs> 어, 너무 좋은데? 그러더니 곧바로 최민희 과방위원장과 정청래 법사위원장을 향해 과방위원장님이 여기 계신데 어제 신속하게 업무 개회해서 업무 시작하신 것 잘 하셨고요. 법사위는 오늘 여신다고 하는 얘기를 제가 보도로 봤는데 어쨌든 법사위가 관할하고 있는 온갖 잘못된 국정 현안들 신속하게 파악하고 또 필요한 일들은 지적하고 교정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잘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러더니 옆자리에 앉은 박찬대 원내대표에겐 지금 일곱 개 상임위는 여당의 구성을 하라고 독촉을 하고 있는데 반응이 없는 거죠? 거부하겠다는 태도죠? 언제까지 기다리실 겁니까? 라고 쏘아 붙였다. 이례적으로 원내대표를 공개 질타한 거죠. 찐명에게도 가차없는 그입니다. 칭찬인데? <laughs> 칭찬이잖아. 찐명에게도 가차없는 거 가지고 이재명이 부정적인 이미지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찐명에게도 가차없는 그입니다. 야, 이거 너무 과찬을 하는 글 아닌가. 법률상으로는 월요일 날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재차 묻더니 국방위를 포함해서 미구성된 상임위도 신속하게 최대한 법과 원칙에 따라 처리했으면 좋겠다. 나머지 일곱 개 상임위원장 선출도 빨리 끝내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약간은 재밌는 대목이에요. 당 핵심 관계자는 이 대표가 대북 송금건으로 추가 기소된 날이라 기분이 상당히 언짢은 상태였다. 박 원내대표를 공개 질타했지만 사실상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십삼 일 본회의를 열어 일곱 개 상임위 구성을 마무리하라고 압박한 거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기자의 뇌피셜이 아니었을까. 당 핵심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할 사람이 제가 알기로는 <laughs> 없어 보이는데, 보통 기자들이 자기가 쓴 글의 신뢰도를, 신빙성을 높이기 위해 익명의 뭐 관계자는 이런 식으로 자기 소설을 쓰는 경향이 있거든. 요 정도가 좀 악의적이다라고 느껴지지 나머지는 전부 다 이재명 칭찬 아니에요? 이 대표의 하라는 외침에 상임위마다 경쟁적으로 반쪽 회의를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과방위, 법사위뿐 아니라 국토위와 행안위도 전체회의를 열고 줄줄이 현안 질의와 장관 등 국무위원과 정부위원 출석건을 의결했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는 정부 부처에서 업무 보고를 갑자기 취소하거나 거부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다. 또다시 이런 일이 발생할 때는 가장 강력한 조치를 하겠다고 엄포를 놨어. 앞서 이재명 대표가 국회 개원 전에 이십이 대 국회부터는 원내대표께서 각별히 관심을 가지셔서 법이 정한 자료 제출 거부라든지 출석 기피라든지 위증에 대해선 단 하나의 예외도 두지 말고 엄하게 처벌하라. 공무원 연금 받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주문한 데 따른 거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시키는 대로 막 일사불란하게 올라, 움직이고 있는 이 민주당을 뭔가 부정적으로 쓰고 싶은데 하나도 부정적이지가 않은데? 여. 그는 그렇게 당대표도 한 번 더 하려는 모양입니다. 민주당은 십이일 당헌 당규 개정을 위한 당무위원회를 열고 대선에 출마하는 당대표는 선거 일 년 전 사퇴하도록 한 당헌 조항에 특별하고 상당한 사유가 있을 땐 사퇴 시한을 달리할 수 있다는 예외 조항을 추가하고 기소시 당직자 직무를 즉시 정지하도록 했던 조항은 아예 폐지했다. 특별한 상당한 사유는 윤석열 탄핵이 언제 될지 모르니까 탄핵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당헌 당규를 바꾼 건. 그리고 당원들이 이거를 강력하게 요구했어요. 당원들 말을 들은 겁니다. 특별하고 상당한 사유가 있을 땐 사퇴 시한을 달리할 수 있다라는 건 갑자기 탄핵당하면 우리가 곤란하지. 이재명 대표가 당, 대선 출마 못하는 거는 아 이거는 불합리하지. 예, 이건 탄핵이에요. 탄핵시키겠다는 거고 민주당 탄핵시키겠다는 의지가 있다는 거고 당원들 탄핵시켜야 된다는 의지가 있다는 거고 기소시 당직자 직무 즉시 정지 이것도 검찰이 저 모양인데 무슨 기소를 가지고 판단해? 기소 가지고 판단하지 마! 이렇게 한 거죠. 이 대표는 당대표를 연임하더라도 지방선거 공천권까지 행사한 뒤 다음 대선까지 탄탄대로를 달릴 수 있습니다. 아 그래? 어 좋네. <laughs> 기소당해도 당헌에서 둘러싼 논란 없이 당대표직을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좋네. 어, 좋은데. <laughs> 자, 그러면서 사진 하나를 이렇게 첨부하는데 요런 건 좀 악의적이죠. 예, 요런 건 좀 악의적이고. 그러니까 이걸 왜 썼는지를 알겠어. 악의적으로 쓴 거예요. 근데 내용을 보니까 왜 내 기분이 좋아지냐고. 이 대표는 이번 당헌 개정이 이재명 맞춤형이라는 비판을 의식한 듯 개정에 반대했다고 합니다. 다만 정청래, 장경태, 강성 친명들이 특정인을 염두에 둔 게 아니다 라고 말리자 못 이기는 척 원안대로 통과시켰다 하죠. 반대했다 하잖아, 이재명은. 좋은데? <laughs> 박찬대 원내대표가 회의가 길어진 이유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너무 착하다. 나보다 더 착하다. 이 대표가 너무 반대를 많이 해서 설득하는데 시간이 걸렸다. 최고위원회의에서 반대하고 그날 밤에 반대하고 오늘 또 반대했다. 이 대표가 너무 반대하길래 그냥 욕 먹으시라. 욕을 먹더라도 일찍 먹는 게 낫다고 이야기했다. 좋은데? <laughs> 아, 난 왜 이렇게 좋, 난 왜 계속 좋지? 원조 친명들조차 굳이 당헌을 손볼 필요가 있었나. 정성호. 정성호를 뭐 친명의 좌장 이렇게 얘기하는 언론들이 있는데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지명, 어, 예, 이재명과 안지 오래된 사람, 요 정도로 어, <laughs> 표현하는 게 좋지. 친명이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하다. 주변에서 한 번 더 당대표라고 하니까 한다. 이런 논리로 연임은 안 했으면 좋겠다. 김영진 의원. 그래도 이재명은 합니다. 최근 신수박으로 개딸들의 집중 타겟으로 떠오른 김영진 의원. 아니, 별로 관심 없는데. 박 원내대표가 그런 감성적인 면에 강한 원내대표시기 때문에 감성적으로 보신 것. 제가 이재명 대표의 심성까지 판단하고 그럴 위치는 아니다. 뭐 그래, 뉘앙스 잘 모르겠어. 행정가 시절 이재명 대표는 한다면 하는 사이다식 추진력으로 분명 인기를 끌었던 게 맞습니다. <laughs> 비판하는 거 맞아. 하지만 행정과 정치는 다릅니다. 민주주의는 원래 독재보다 더 복잡하고 고비용에 불편한 것입니다. 그냥 그렇게 계속 자기 하고 싶은 대로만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이재명은 대체 어디까지 할 겁니까? 그렇지. 독재보다 불편해. 그래서 민주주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도 하는 겁니다. 민주주의가 뭘까요? 협의를 해봐. 안 되면, 결렬이 되면 다수결로 하라는 게 민주주의입니다. 그래서 다수결로 하고 있잖아. 그게 불편한 거야. 그냥 하고 싶은데 협의를 하는 척을 했다니까? 근데 안 됐잖아. 그럼 다수결 했잖아. 문제가 뭐야? 이재명 대체 어디까지 할 겁니까? 무섭냐? 니네들 조질 때까지. 동아일보 니들 조질 때까지 할 것 같은데? 쫄? 야, 칭찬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 자, 어차피 이재명을 저주하는 사람들, 아직도 윤석열을 물고 빨고 하는 사람들은 이 글을 보면서 이재명이 폭주를 하네, 뭐하네 이러고 욕을 하겠지만, 정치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 이 글을 보면 이재명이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느낄 것 같다는 거예요. 악의적으로 쓴 부분이 보이기는 하지만 칭찬이 가득해. 언론들이 쫄았어. 언론들이 이재명을 이제 두려워해요. 진짜 무섭다. 야, 나 이거 기분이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이재명을 두려워하기 시작한다. 봐주지 말고 본보기로 한두 놈만 조져버리면, 본보기로 한두 놈 조지면 애들 알아서 깁니다. 이미 쫄았다는 그런 징후들이 보이고 있다. 이재명 대표의 애완견 발언 의미가 있었다 라고 생각합니다. 언론과 타협하지 않고 나는 나대로 갈 거니 언론 니들도 알아서 해라. 몇 개 본보기 보여주면 되고, 금요일 청문회에서 안 나오거나 거짓말하거나 이런 놈들 싹 다 본보기로 법적 처벌 싹 나가면 판이 달라집니다. 지금 우리가 민주당을 응원하고 있고 민주당의 정치적 효용감을 느끼고 있는 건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하니까 하니까 너무 시원하잖아. 이재명은 합니다에 지금 놀란 거예요. 원래는 말로만 했잖아. 우상호 같은 애들이 민주당 장악하고 있을 때는 니들 말로만 하더니 왜 진짜 해버리니? 무섭게. 어디까지 할 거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언론도 지금 놀라고 있구나. 이재명의 민주당이 달려나가고 실제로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도 해버리니까 쫄았다. 계속 이렇게 나가면 언론 논조 바뀝니다. 얘들은 알아서 겨요. 잘한다!